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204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25장 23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카시아 나무로 길이가 두 자, 너비가 한 자, 높이가 한 자 반인 상을 만들어서 순금으로 입히고 둘레에는 금테를 둘러라. 그리고 손바닥 너비만한 턱을 만들어 상 둘레에 붙이고 그 턱에 둘레에도 금테를 둘러라. 금고리 넷을 만들어서 이 고리를 상 다리가 붙어있는 네 모퉁이에 각각 하나씩 붙여라. 그 고리들을 턱 곁에 달아서 상을 운반하는데 쓰는 채를 끼워 넣을 수 있게 하여라. 그 채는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고 거기에 금을 입혀서 그것으로 상을 운반하게 하여라. 상에 올려놓을 대접과 종지와 부어드리는 제물을 담을 병과 잔을 만들어라. 이것들은 순금으로 만들어야 한다. 그 상은 언약궤 앞에 놓고 상 위에는 나에게 바치는 거룩한 빵을 항상 놓아두도록 하여라. 자, 어제 우리는 지성소에 있었던 하나님의 법궤 그리고 속죄판 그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을 했습니다. 자, 이제 그 지성소에는 출입구가 하나 있습니다. 그 출입구를 빠져나오면 바로 성소입니다. 성소에는 세 가지 물건을 두게 되어 있었는데요. 하나는 이렇게 오늘 지금 방금 본문에서 읽은 진설병을 놓을 수 있는 떡상, 하나님께 드리는 차리는 상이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분향단, 향을 피우는 분향단과 그리고 등잔대를 놓게 되어 있었습니다. 자, 먼저 하나님에게 드리는 이 진설병, 진설상, 하나님께 차리는 상 위에는 진설병의 형태를 유지할 수 있는 그릇, 그러니까 넓은 접시 같은 그릇이죠. 그릇과 그리고 포도주 병, 그리고 그것을 마실 수 있는 잔을 두었습니다. 자, 이것은 전부 다 금으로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매 안식일마다 새로운 진설병과 포도주를 담아두는데요. 이때 진설병은 12개를 놓습니다. 양 6개, 6개에서 두 줄로 12개의 진설병을 놓게 되어 있습니다. 진설병은 이렇게 떡이에요. 떡. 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님께서 배가 고파서 이렇게 차려놓으라고 하신 걸까요? 주님은요, 무엇인가 결핍이 되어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을 만나는 것에 있어서 그들이 참여할 수 있게끔 하시는 겁니다. 자, 성소는 제사장 외에는 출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번제단에서 5대 제사를 드리고 백성들의 죄의 대가를 치르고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닦고 이제 재와 피로 이제 얼룩이 져 있었겠죠.
네, 성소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바로 오른쪽에 하나님께 차리는 상, 바로 이 진설상이 있습니다. 그곳에 차려진 진설병과 포도주는 12지파가 각 지파에서 하나씩 모아서 주님께 드리는 것이고, 주님께서는 그것을 기꺼이 받으신 후에 제사장들의 일용할 양식으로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네, 다만 그것을 주님께 드려진 거룩한 음식이기 때문에 오직 제사장만, 그것도 성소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 업무를 수행하면서 그들이 지치지 않도록 에너지를 공급하시는 거였죠. 자, 하나님을 만나는 백성들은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것은 최소한의 노력입니다. 하나님께 이미 받은 것의 일부를 다시 준비해서 가져오는 것이죠. 근데 그냥 받은 것을 그대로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떡을 만들고, 네, 빵을 만들고 그것을 모양을 잡아서 이렇게 올리는, 각 지파가 통일된 규격으로 또 똑같이 만들어서 주님께 드리는 거였죠. 매주 12지파가 진설병 하나씩 그리고 포도주를 준비해서 주님과의 만남에 헌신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요, 주님께 그냥 이걸 다른 걸 주세요라고 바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죄를 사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와 기쁨의 예물이었던 것이죠. 자, 그 다음 31절을 보면요, 이제 등잔대가 등장을 합니다. 순금을 두들겨서 등잔대를 만들어라. 등잔대의 밑받침과 줄기와 등잔과 꽃받침과 꽃을 하나로 이어놓아라. 등잔대의 줄기 양쪽에서 곁가지 6개가 나오게 하였는데 등잔대 한쪽에는 곁가지 3개, 또 다른 한쪽에서도 곁가지 3개를 나오게 하여라. 등잔대 곁가지는 꽃받침과 꽃잎을 갖춘 감복숭아꽃 모양 잔 3개를 연결하여 만들고, 자, 감복숭아꽃은 이제 개역개정으로 보면 살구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맞은 쪽 곁가지도 꽃받침과 꽃잎을 갖춘 감복숭아꽃 모양 잔 3개를 연결하여 만들어라. 등잔대 줄기에서 나온 곁가지 6개를 모두 이와 같이 만들어라. 등잔대 줄기는 꽃받침과 꽃잎을 갖춘 감복숭아꽃 모양 잔 4개를 쌓아놓은 모양으로 만들어라. 그리고 등잔대의 맨 위에 있는 가지 좌우 두 곁가지가 줄기에서 뻗어날 때에는 밑에서 세 번째에 놓인 꽃받침에서 뻗어나게 하고, 그 아래에 있는 좌우 두 곁가지가 줄기에서 뻗어날 때에는 밑에서 두 번째에 놓인 꽃받침에서 뻗어나게 하고, 그리고 맨 아래에 있는 좌우 두 곁가지가 줄기에서 뻗어나갈 때에는 맨 아래에 놓인 꽃받침에서 뻗어나게 하여라. 여섯 곁가지를 줄기와 연결시켜서 한 덩이를 만들어라. 이렇게 등잔대의 줄기에서 좌우로 곁가지게 나오게 하여라. 등잔대의 줄기에 꽃받침에 연결된 곁가지들은 모두 순금을 두들겨 만들되 전체를 하나로 이어놓아라. 등잔 7개를 만들어서 그것을 등잔대 위에 올려놓아 앞을 밝게 비추도록 하여라. 등잔불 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어라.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어라. 이 모든 것을 내가 이 산에서 너에게 보여준 모양 그대로 만들도록 하여라.
네, 지금 똑같은 얘기 반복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지금 이것은요, 바로 등잔대를 만드는 설계도를 말로 설명하다 보니까 글로 써놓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죠. 자, 핵심은요, 한 덩어리의 금으로 두들겨서 만드는데 가운데 하나의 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가지, 두 개의 가지, 두 개의 가지. 그래서 양쪽에 세 개의 가지가 이렇게 올라오는, 그리고 가운데 하나의 줄기가 있는. 자, 그렇게 해서 7개의 불을 붙이는 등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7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완전 숫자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 7개의 가지는 독립적으로 제작해서는 안 되고 하나의 금덩어리를 두들겨서 만드는 것입니다. 좀 쉽게 만들려면요, 따로따로 만들고 붙이면 될 텐데 하나님께서는 좀 어려운 방법을 요구하셨습니다. 한 덩어리의 금을 두들겨 펴서 이 세공을 해야 한다라는 거죠. 굉장히 까다로운 방법이죠. 자, 이것은요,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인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제사장들은요, 이 등잔대의 불꽃이 꺼지지 않도록 성경에 보면 감람유, 바로 올리브유를 계속 채워놨어야 했습니다. 자, 이 불꽃은 창문이 없던 성소, 성소는 창문이 없습니다. 또 입구도 아주 두꺼운 이 천으로 가려져 있어요. 그래서 빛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 성소에서 유일하게 빛나는 것이 바로 이 등잔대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등잔대의 빛은 제사장들이 그 안에서 제사의 임무를 다할 수 있도록 빛을 비추는, 제사장으로서의 임무를 다할 수 있도록 빛을 비추는 기능적인 측면과 더불어서 바로 이스라엘을 비추는, 이스라엘을 살리신 주님의 생명의 빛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특이한 점이 앞을 비추도록 제작할 것을 주님께서 요구하십니다. 등잔대 앞에는 뭐가 있을까요? 맞은편에는 바로 아까 우리가 묵상했던, 바로 좀 전에 봤던 진설병상, 하나님 앞에 차리는 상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자, 주님께서 이스라엘 12지파가 준비해온 음식에 생명의 빛을, 주님의 빛을 비추고, 그것은 하나님과 백성들의 연결고리가 되는 제사장들이 제사의 임무, 제사장의 임무, 그 예배와 제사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고, 또 백성들에게 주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임무를 수행하도록 하는 그런 빛과 양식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예물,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들께 권면드리는 것은 결코 빈손으로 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주님께 받은 것의 일부를 꼭 주님께 감사하는 모습으로 예물을 드리기를 권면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바다의 등대가 있다 교회는 성찬식을 매주 하지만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못하고 있죠. 성찬식 때는 성도들이 빵을 준비해 옵니다. 자, 그런 준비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드리는 예물을 준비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그 주님께서는 그 예물에 주님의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예물이 하나님과 죄인들을 이어주는 연결고리에 바로 교회에서는 목회자들이 되겠고 이 세상에서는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되겠죠. 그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그런 바로 연결고리에 그 힘을 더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가 드리는 예물이 바로 그런 곳에 쓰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힘을 내는 곳, 선교의 현장, 복음이 증거되는 곳, 그곳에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의 일부를 드리고 또 그것이 사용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주님 앞에 헌신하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하나님께 주신 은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삶에서도 바로 그 생명의 빛이 여러분들 주변에도 뻗어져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예물, 그 예물에 주님의 영광의 빛을 통해 그것이 단순한 예물이 아니라 주님께서 생명을 살리는 그러한 떡과 같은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 생명의 떡으로 오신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 우리도 세상 가운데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어두운 곳에 주님의 빛을 비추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래서 힘을 내요 슈퍼파워. 네, 힘을 내시고요. 여러분들의 헌신과 예물이 복음을 증거하는 목회자와 선교사들에게 또한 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